사순절 12번째 날입니다. 고요히 머리 숙여 주님 생각합니다. 하루에 한 번, 두 번 조용히 고요히 겸손하게 머리를 숙여 주님을 생각합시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중심 구절은 누가복음 8장 10절입니다. 누가복음 8장 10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부를 찬송은 찬송가 205장 주 예수 크신 사랑 찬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주제는 비유 속에 담긴 복음, 비유 속에 담긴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알아듣기 쉬웠습니다. 간결하면서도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사는 자들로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쉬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가끔 예수님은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할 것인가를 질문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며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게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신 것을 예수님의 3대 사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역이 펼쳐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현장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우리 안에 임하실 수 있는가를 말씀하신 비유입니다. 이 교훈의 뜻을 묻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들에게는 복음의 비밀을 알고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씨 뿌리는 비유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가에 떨어진 씨앗처럼 말씀을 듣고 빼앗기거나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처럼 잠깐 믿다가 시험을 만나면 배반하거나 말씀을 듣고도 세상의 염려와 걱정으로 결실을 맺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 교훈은 하나님 나라가 건설되어야 할 우리들의 마음밭에 대한 비유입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밭이 되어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밭을 점검하고 오늘의 찬송과 가사를 음미하며 찬송하고 기도하는 중에 말씀과 함께 새로운 마음을 가지는 자가 될 것을 다짐합시다. 정말 천국을 깨달으면서 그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